국어 일 타 이선재 쌤 강의 내 차라리 저거 들을란다.
아니, 우리 보석 같은 이 교수 외모가 어디가 어때서? 어디서 감히 이 교수 외모를 걸고 넘어져?
그래, 난 이선재야, 이선재.
교육 콘텐츠를 기획하는 일을 하고 있거든. 그러니까 자연스럽게 내노라 하는 일타 강사들을 자주 만나고 소통하고 있어. 대학생활에 정말 도움이 될 이야기니까 한번 끝까지 시청해봐. 회사에서 그 일타 강사들을 대상으로 한 세미나를 개최한 적이 있거든. 방금 나온 그 사진에 그분께서 가장 맨 앞자리에 앉으시는 거야. 나는 솔직히 이 행사를 준비하면서 이런 생각을 했거든. 아, 이 유명한 강사들은 당연히 맨 뒷자리에 앉아서 팔짱을 끼고 무슨 얘기를 하나 이렇게 듣겠구나라는 생각을 했는데 그게 아니었던 거야. 한 손에는 노트를 들고 가장 맨 앞자리에 와서 회사에서 하는 말들, 시장의 그러한 변화들을 노트에 적으면서 듣는 거야. 난 정말 깜짝 놀랐어. 아, 이게 괜히 일타가 아니구나. 계속 배우려는 자세가 있는 거구나. 어떻게 보면 자기의 분야에서 탑을 찍은 거잖아. 완전 정점이고 인기도 많잖아. 모든 학생들이 인정하는 강사인데, 근데 그 강사가 계속해서 그 마음 안에 배우려는 자세가 있다는 게 그 태도 안에서 그냥 딱 드러났어. 아, 이분은 될 수밖에 없는 사람이구나. 요즘에 짤로 돌아다니는 게 있잖아. 자리별 대학교 학점 짤이 있거든. 거기에 보면 세 번째 줄 안에 앉는 사람들이 에이 플러스 학점을 받는다고 하더라고. 이 말이 진짜인 것 같아. 나도 그랬고 항상 삼십 분 전에 일찍 와서 세 번째 줄 안에 앉으려고 했거든. 일단 눈빛부터 달라. 자리가 사람을 만든다는 말이 있잖아. 말을 해주는 사람과 아이 컨택을 하면서 경청하는 거는 말을 하는 사람에게 나를 각인시킬 수 있는 중요한 기회가 되고, 정말 중요한 거는 딴짓을 안 하게 돼. 왜냐면 딴짓을 할 겨를이 없잖아. 주변에서 다 나를 보고 있는데 딴짓 할 수가 없잖아. 그러니까 그 내용에 집중을 하게 되는 거야. 그러니 자연스럽게 성적도 올라갈 수밖에 없고 나만의 인사이트가 커지게 되는 거겠지. 그리고 내가 그분의 팬이 된 사건이 있는데 직원 한 명 한 명에게 인사를 하시더라고. 난 정말 놀랬어. 그 정도의 위치가 되면 거만하게 그냥 예, 안녕하세요 이렇게 하고 지나갈 것 같거든. 근데 그게 아니라 아유 반갑습니다, 안녕하세요 하면서 지나가시는데 그런 인사하는 것부터 그런 태도가 정말 남다르다는 생각을 했어. 그러니까 우리도 그 일타 강사들의 태도를 배워서 맨 뒷자리에 앉지 말고 수업 있을 때 항상 앞자리를 차지하려는 노력과 시도를 해보는 거 어떨까? 그러면 우리의 성적도 달라지고 우리의 인생이 달라지는 포인트가 될 수 있을 것 같아. 영상에서 인사이트를 얻었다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고 지금까지 김기획이었어.